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심플 락 바스켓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 드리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 겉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먼저 가죽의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무늬가 있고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안쪽 면은 반질반질하고 구멍이 작고 흐릿합니다. 이 가죽은 겉면이 반질반질하며 안쪽 면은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가죽의 무늬나 구멍으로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해주세요. 가죽 겉면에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숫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삼 번 가죽과 오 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오 번 가죽을 반으로 접어서 이 둘레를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여덟 배인 이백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여덟 번 계산해주세요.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의 여덟 배로 계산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우리는 바늘 두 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줍니다. 실을 조금 당겨주세요. 당긴 실을 책상 위에 놓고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 통과해줍니다. 실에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 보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우고 조금 당겨주세요. 바늘로 실 중간을 통과하고 짧은 실과 긴 실을 차례대로 당기면 매듭 지어집니다. 다음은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번 가죽은 반으로 접고 지퍼 슬라이더가 있는 왼쪽 세 번째 구멍에 삼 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먼저 오 번 가죽 두 겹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튼튼하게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이번에는 위의 실을 아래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오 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줬습니다. 이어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한 땀을 바느질했습니다. 세 번째 구멍부터는 삼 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삼 번 가죽을 오 번 가죽 사이에 넣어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줄 때 삼 번 가죽도 같이 통과해줍니다. 세 겹의 가죽을 같이 통과하는 겁니다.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세요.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줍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지금 배운 바느질은 혼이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되어서 가죽 공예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바느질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바느질할 때는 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초보자도 예쁘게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처음처럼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마지막 구멍에서 위의 실을 아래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윗방향으로 매듭이 잘 지어지지 않았다면 바늘로 실을 위로 올려서 수정해주세요.
두 겹의 실이 위로 매듭이 지어지도록 수정하고 양쪽 실을 당겨서 튼튼하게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줍니다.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줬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해왔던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위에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할 때 오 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아래 바늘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하면서 오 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주세요. 마감을 위해서 실을 가죽 사이로 빼주었습니다. 양쪽 실을 힘껏 당겨서 묶어 제일 안쪽에 매듭이 생길 수 있도록 하고 한 번 더 묶어서 튼튼하게 두 번 매듭 지어줍니다. 쪽가위로 시접 밖으로 나온 실을 잘라주세요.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접착제를 이용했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접착제를 살짝만 묻혀서 가죽 사이에 실을 숨기면서 얇게 덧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합니다. 손으로 눌러 고정해주세요. 가죽의 겉면에도 겹친 실 위에만 얇게 덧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육 번 가죽을 일 번 가죽 위에 올리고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세 배인 칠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두 가죽 모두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해주세요. 일 번 가죽과 육 번 가죽을 보면 바느질 구멍의 개수가 다릅니다. 위에서 여덟 번째 구멍까지만 일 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하고 아래 바느질 구멍은 육 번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육 번 가죽에 금속 장식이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놓고 왼쪽에서 첫 번째 구멍부터 큰 구멍 전까지 육 번 가죽 한 겹만 바느질해줍니다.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세요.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이어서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큰 구멍 전까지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큰 구멍 전 구멍까지 바느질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큰 구멍부터 일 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해야 합니다. 여기 큰 구멍부터 일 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위에 바늘을 큰 구멍으로 통과할 때 일 번 가죽의 왼쪽 아래 첫 번째 구멍도 같이 통과해줍니다. 아래 바늘은 큰 구멍으로 통과할 때 육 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위로 올려주세요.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큰 구멍 전까지 바느질했다면 아래 바늘을 일 번 가죽의 마지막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위에 바늘은 큰 구멍으로 통과할 때 육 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이어서 육 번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바늘을 뒤로 한 땀 바느질해서 아래로 빼주세요. 쪽가위로 실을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줍니다. 이번에는 라이터를 이용한 실마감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라이터를 켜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천천히 실에 접근해서 실을 녹여 몽글몽글해지면 라이터로 눌러 고정하면 됩니다. 라이터를 가죽에 너무 가까이 대면 가죽이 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칠 번 가죽과 사 번 가죽, 그리고 D링과 솔트레지를 준비해주세요. 칠 번 가죽의 이 부분에 사 번 가죽에 D링을 끼우고 반으로 접어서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두 배인 사십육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사 번 가죽에 D링을 끼우고 반으로 접어서 칠 번 가죽의 안쪽 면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구멍 위치를 잘 맞추고 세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세 겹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줍니다. 이어서 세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라이터로 실 마감해줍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칠 번 가죽 안쪽 면에서 솔트레지 나사를 구멍에 넣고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잡아주세요. 겉면에서 솔트레지를 구멍에 맞춰줍니다. 왼손으로 솔트레지를 잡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안쪽 면에 나사를 단단히 조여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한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간단한 바느질이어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일 번, 이 번 가죽과 칠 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내면을 각각 바느질할 실 길이는 칠 번 가죽 이 길이에 네 배인 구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네 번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네 번 잘라서 네 개로 준비해주세요. 칠 번 가죽을 일 번 가죽 아래에 놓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매듭 지어줄 거예요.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주세요. 양쪽 실을 당기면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졌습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여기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위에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할 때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가죽 사이로 빼주세요. 아래 바늘도 가죽 사이로 빼고 두 실을 두 번 묶어서 매듭 짓고 순간 접착제로 마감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가죽도 동일하게 칠 번 가죽을 일 번 가죽 아래에 놓고 바느질해주세요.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주고 이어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가죽 사이로 실을 빼서 실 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칠 번 가죽을 이 번 가죽 아래에 놓고 바느질해주세요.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주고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가죽 사이로 실을 빼서 실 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은 가죽을 둥글게 말아서 칠 번 가죽을 이 번 가죽 아래에 놓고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이번에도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주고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가죽 사이로 바늘을 빼고 실마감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팔 번 가죽의 둘레 한 바퀴를 몸통 가죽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열두 배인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칠 번 가죽의 큰 구멍과 팔 번 가죽 옆면의 큰 구멍을 맞춰주세요. 팔 번 가죽을 칠 번 가죽 위에 올리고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큰 구멍에서부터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큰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주세요. 실을 잘 당기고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라운드 부분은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더욱 힘껏 잡아당기면서 바느질해주세요. 직선 부분보다 실을 잘 당겨주면서 바느질해야 가방의 라운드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옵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가죽 사이로 실을 빼고 두 번 묶어서 실 마감하면 됩니다. 가방의 조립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방끈을 연결해줍니다. 짧은 가방끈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해서 D링에 끼우고 본인의 기장에 맞도록 솔트레지로 고정해주세요. 가방끈의 끝을 가죽고리에 넣어서 한 번 더 고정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방끈을 D링에 끼우고 솔트레지로 고정한 후 가죽고리에 끼워주세요. 가방에 잠금 장식을 잠가주세요. 핸들 스트랩은 완성되었습니다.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긴 스트랩은 가방의 양쪽 D링에 가방끈에 개고리를 체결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우치에 끈을 개고리에 연결해줄 겁니다. 가방끈 끝에 칼집난 부분을 개고리에 끼우고 파우치를 가방 안에 넣어주면 심플 락 바스켓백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